안녕 여러분, 오늘은 일선 부족 문제로 지어진 최첨단 로봇 하우스를 방문해 볼 거예요. 그럼 저와 함께 가볼까요?
첫 번째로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거실은 커다란 TV와 소파가 있고 작은 탁자가 있어요. 여기에는 집안일 로봇과 청소 로봇이 있어요.
두 번째로 주방이에요. 주방은 냉장고와 팔각형 식탁이 있어요. 그리고 자동으로 요리를 하는 자동 요리 시스템 로봇이 있어요.
세 번째로 로봇방이에요. 로봇방은 로봇들이 충전을 하고 점검하는 곳이고 그 앞에는 매니저 로봇이 있는데 그 로봇은 로봇을 관리해요.
네 번째로 화장실 두 개예요. 화장실에는 온천 욕조가 있는데 버튼을 누르면 물이 채워지고 온도 조절이 가능해요. 변기도 있고 샤워기도 있어요.
다섯 번째로 안방이에요. 안방은 아내와 같이 잘 수 있게 큰 침대 하나를 만들었어요.
여섯 번째로 서재예요. 서재는 책이 많아요. 거기서 책을 꺼내 안방이나 거실에서 읽어요.
마지막으로 베란다가 있는 영화관이에요. 영화관은 영화를 볼 수 있고 최고급 스피커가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 문이 있는데 그쪽으로 나가면 베란다가 있어요. 베란다에는 자동문이 있어요.
이상으로 최첨단 로봇하우스 어땠나요? 이상으로 저의 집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의 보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해킹방을 만들었어요. 우선 해킹방 안에는 AR 컴퓨터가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든 렌즈를 껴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어요. 플레.
나와 아내 방에는 엄청 큰 TV가 있는데 이 TV는 그냥 TV가 아니고 도둑이 들었을 때 이 TV가 집 전체에 벨을 울리며 경찰을 불러준다.
부엌은 오븐, 가스레인지, 서랍, 싱크대가 있는데 오븐은 무엇이든 적절하게 음식을 구워주고 가스레인지는 밸브가 열려 있으면 자동으로 잠가주고 서랍은 그냥 서랍이고.
딸방에는 입고 싶은 옷이 자신에게 잘 맞는지 사이즈가 맞는지 확인하는 거울이 있다.
아들 방에 있는 침대는 자신이 원하는 물건을 침대가 손으로 물건을 잡아 가져다 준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